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저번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 때 했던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요청을 갑작스럽게 해주셔가지고 어, 빨리 준비를 해보려고 했던 영상 중에 하나예요. 그럼 메이크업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프라이머부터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요즘 되게 유명하죠? 메이크업 포에버 이퀄라이저. 소량을 코 주위와 눈 밑에 주름, 그리고 여분이 겉돌지 않게 나머지를 이대로 냅두시지 마시고 이마 쪽으로 여분을 가지고 이마를 발라주는 거예요. 뭔가를 더 짜서 사용하지 않고, 이거는 진짜 그냥 음, 노멀한데 좋은 이니스프리보다 그런 텍스처감이 더 두껍지 않고 그럭저럭보다 조금 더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많이 좋은 건 뭐야? 피부가 요즘 너무 안 좋아졌어. 그리고 컨실러, 컨실러는 이거 제가 영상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한참 자주 사용하던 건데 이것도 진짜 좋아요. 맥 프로 롱웨어 컨실러인데 커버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오늘은 파운데이션보다 컨실러를 먼저 사용해줬기 때문에 좀 두껍게 얹혀준다는 느낌으로 해줄 거예요. 어차피 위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면서 한 겹 벗겨져 나갈 거기 때문에 경계를 없애주거나 안 그래도 되거든요. 아, 뭐가 진짜 많이 나긴 났어. 이 정도? <laughs> 어느 정도만 살짝 두드려주고 밀착을 좀 시켜줄게요. 그 다음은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레스팅 실크 아니고 디자이너 리프트인데 레스팅 실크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어, 디자이너 리프트가 좀 더 광나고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정도? 제가 요즘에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하면은 너무 주름에 끼고 또 매트한 걸 하자니 촉촉한 게 하고 싶을 때도 있어서 어떻게 하지 했는데 그때 발견한 파운데이션 중에 하나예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특히나 이게 이 시그마 에프 팔십 브러쉬랑 사용했을 때, 플랫 가부키 브러쉬랑 사용했을 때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굴리면서 발라주고, 이게 촉촉한데 생각보다 주름에 많이 끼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의 촉촉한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많이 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바비브라운 full coverage 브러쉬보다 이게 더 결자국도 안 남고 좋은 것 같아요. 직구해도 바비브라운 full coverage보다 저렴하지 않나? 마무리는 두드려가면서. 그리고 오늘은 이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라네즈 쿠션 하이라이터 제품인데 이게 진짜 좋은데 왜 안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하이라이터 부위에. 오늘은 파우더 눈 주위 말고는 안 해줄 거예요. 이게 실제로도 이쁘긴 이쁘고 좋긴 좋은데 영상에서 특히나 피부 표현을 되게 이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거 예전에 제가 그 뭐지? 라네즈 스폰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 사용한 거 저는 진짜 다 좋았어요. 비비 쿠션도 좋았고 이 하이라이터도 좋았고 투톤 립바도 좋았고 섀도우도 진짜 좋아가지고 한동안 엄청 자주 썼었거든요. 그걸 다시 꺼낼 때가 된 것 같아. 나머지 여분으로 이게 너무 과한 하이라이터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물 먹은 듯한 하이라이터를 주기 때문에 이런데 그냥 전체적으로 여분을 가지고 두드려줘도 그렇게 막 크게 얼굴 전체가 막 펄로 번떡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코에 뾰루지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갑자기 왜 났지? 이거는 스킨 파우더 컨실러예요. 파우더 타입의 가루인데 커버력이 진짜 높아요. 파우더 타입인데. 그래서 저는 컨실러하고 그 부분만 다시 한번 가루 날려. 이걸로 덮어주거든요. 근데 그만큼 색이 진해서 이거 전체적으로 사용하면 완전 큰일 나요. 이렇게 꼭 두드려주고 이게 진짜 웬만한 컨실러보다 더 커버력이 높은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줬고 아이 베이스를 사용해줄게요. 아이 베이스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 바비브라운을 사용해줄 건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게 라이트하고 미디움 색상이 나오는데 색상 차이가 진짜 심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두 개 다 있는 김에 반반씩 섞어서 사용하니까 딱 적당한 색이 되더라고요. 미디움은 완전 제 피부색이랑 똑같고요. 라이트는 너무 살색이 아니라 상아색인 느낌? 이거를 눈두덩이에 속눈썹에 묻었어. 아이 베이스는 항상 저는 이렇게 두드려가면서 발라주는 편이에요. 아이 베이스는 항상 텍스처가 너무 미끌미끌해가지고 속눈썹이 하얘졌어. 그리고 아이 베이스가 마르면서 픽스되는 동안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하고 홀리카홀리카 스키니 브로우 펜슬을 사용할 거예요. 먼저 하드 포뮬러로 그때 일자 모양의 눈썹을 그려줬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를 중심적으로 채워주고 앞쪽만 이걸로 그려줄 거예요. 끝에 모양을 잡아가면서 일자 눈썹을. 그리고 브로우 카라, 브로우 카라는 요즘 여름이어가지고 좀 한 단계 밝은 컬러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dark brown 말고 medium brown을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뒤에서 앞으로. 이게 솔직히 막 얇아가지고 주변에 안 묻는다 하는데 어, 덜 묻는 거지 안 묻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 팔레트 중에서 이 두 가지 색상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먼저 coral로 전체적인 색감을 입혀줄게요. 넓게 넓게. 그리고 under도 전체적으로 앞에까지 칠해줄 거예요. 다음은 이 중에서 이 진한 색을 사용을 할 건데요. 저는 이거를 한번 화장하고 그냥 지웠던 이유가 이 색 때문이었거든요. 이게 솔직히 예쁜 브라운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어딘가 탁해. 쌍꺼풀에도 한번 이렇게 쓱 지나가고 끝에 막아주되 끝에서 앞으로 이렇게 보통 V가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U가 되는 게 아니라 V로 끝에가 넓어지지 않게 여기 끝에서 이렇게 벌려주는 게 중요해요. under도. 그리고 blending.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이 골드빛 pigment를 사용해줄 거예요. 이게 pigment이기 때문에 가루 날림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요즘에 어쩔 수 없이 손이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눈 앞머리도 여기까지. 순식간에 되게 뭔가 화려해지지 않았어요? 오! 화려해, 화려해. 이 pigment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하고 뷰러를 천천히 꽂고 오늘 속눈썹 붙일 거예요. 댓글에서 그때 속눈썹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역시나 제 속눈썹이 아니었답니다. 뷰러를 할 때는 이렇게 우선 갖다 대고 댄 상태에서 들어 올려요. 그리고 찝으면 좀 더 뿌리까지 확실하게 찝을 수가 있어요. 속눈썹이 잘 올라가면 막 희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이라인은 역시나 제가 요즘 사용하는 베르사유의 장미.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 그리고 아이라인을 오늘은 조금 두껍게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눈꼬리는 내려서. 너무 내리는 것까진 아니고 일자인 듯 내린 듯? 아닌가? 이 정도면 내린 건가? 면봉으로 슉! 그리고 얼굴에 혹시나 떨어진 글리터가 있으면 브러쉬보다도 저는 차라리 이런 스크류 브러쉬로 떼어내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속눈썹, 속눈썹은 사실 그날 제가 뭘 썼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에뛰드하우스 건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에뛰드하우스 게 전체적으로 길이가 너무 길어요. 십, 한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될 정도로 진짜 긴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아리따움 블랙 풀을 이용해서 중간에 붙여주고 뒤에 붙여주고 앞에 붙여주고. 그리고 인조 속눈썹이 마를 동안 블러셔를 해줄게요. 블러셔는 그날 이거 뭐지? 단델리온 사용했었거든요. 단델리온이 진짜 무난하고 예쁜 거에는 최고죠. 왜 블러셔 입문할 때 단델리온으로 이렇게 하라는지 솔직히 단델리온을 사기 전까지는 아, 이 색이 뭐라고 이랬거든요. 근데 단델리온을 사면은 아, 그 말에 되게 공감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입술은 제 사랑 차차 틴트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차차 틴트는 좀 두껍게 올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스며들어야지 그때부터 색이 예뻐지더라고요. 그냥 올렸을 때는 분명히 흰기 있는 다홍색? 코랄 다홍에 가까운데 이게 스며들고 나면은 색상이 바뀌어요. 그리고 인조 속눈썹하고 본연의 속눈썹을 이번에는 같이 찝어주고 저는 뿌리 쪽만 한 번 더 찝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이제 라인을 좀 더 정리를 해줄 거예요. 저는 점막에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점막이 보이는 걸 용서할 수 없어. 점막을 한 번 더 꼼꼼히 채워주기도 하고 혹시나 속눈썹 접착제가 굳으면서 좀 하얗게 들뜨거나 하는 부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칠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스카라로 뿌리 쪽 정리. 특히나 이게 속눈썹 앞에 부분하고 본연의 속눈썹하고 잘 안 이어졌거든요. 앞에 쪽을 좀 더 신경 써서 칠해서 이질감 드는 거를 좀 줄여줘야 돼요.
그때 입었던 옷은 이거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지하 이 층 가면은 옷가게들이 쫘르륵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했는데 옷가게가 거기 쫘르륵 있다 보니까 제가 어느 매장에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어쨌든 영등포 타임스퀘어 지하 이 층에서 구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귀걸이! 귀걸이는 이렇게 삼각형의 진주가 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 제품이고 이것도 영등포 에이랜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 가로수길 에이랜드에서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에이랜드에는 거의 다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리고 머리! 머리는 그냥 진짜 별거 없어요. 그날 최대한 오 대 오에 가깝게 이렇게 가르마를 타주고 그냥 이렇게 넘겨서 <laughs> 하나로 묶었던 머리였는데 이렇게 묶고 나서 좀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살짝 빼주기만 했던 헤어였고요. 이게 다예요. <laughs> 어, 이렇게 해서 그날 했던 메이크업과 나머지 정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럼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